안녕하세요. 노동법 읽어주는 노동자 민주노총 부산본부의 추승진 상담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제작한 구조조정 정리해고 관련 방송이 나가고 상담 오신 분들이 좀 그거와 관련해서 많으실 건데 경향이 좀 어떤가요?
아, 네. 네. 음, 네네. 뭐 사실 그 아무래도 제조업이나 이런 중소기업들 쪽에서 사실 그 7월 뭐 이렇게 넘어가면서 그 상담이 좀 많이 늘었어요. 이 뭐 중소기업이나 제조업 자체가 사실 물건을 생산하고 이런데 한계에 부딪히는 상황이라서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코로나와 연결된 분위기 때문에 노동자분들이 해고, 뭐 임금 체불 이런 걸로 상담을 좀 많이 오시는 상황입니다. 뭐 사실 전반적으로 볼 때 지금 정부나 뭐 기업들 경향 자체가 노동자들을 어떻게 먼저 보호해 주거나 뭐 이런 조치들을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 노동자들 스스로 조금 찾으려고 하시는 경향도 좀 늘었는데, 방송 보시고 그런 부분을 저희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 더 늘은 것 같기도 해요. 사실 그 전부터 그랬지만 전 세계의 어떤 노동권 지표를 봐도 한국은 사실 정부나 이런 데서 먼저 챙겨주질 않아요, 노동자들이. 그래서 노동자들 스스로가 뭐 찾으시고 권리를 찾으시려고 이것저것 정보를 찾아가시는 부분에서는 뭐 오히려 더 적극적인 부분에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6월 말에 국제노총이라고 있나 봐요.
음, 네네네.
국제노총에서 2020년 글로벌 노동권리지수를 발표한 걸 본 기억이 나는데 여전히 한국이 뭐 최하위권이라고 하는 게 맞나요?
네. 아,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그 사실 뭐 매년 이 국제노총이라고 그 전 세계의 노동기구들이 다 노동계들이 다 모여 있는 이 세계적인 기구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서 전 세계 노동권 보장 지수 이런 걸 발표를 해요. 나온 김에 이 자료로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국제노총에는 글로벌 그 노동권 지수라고 이걸 6개 등급으로 나눠요. 1, 2, 3, 4, 5, 5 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나눠 있는데, 1등급이 보통 이제 요 보시면 노동권이 어느 조금만 뭐 반복적으로 약간 침해되는 부분이 있는 나라가 1등급이고, 그러니까 약간 어떤 경향성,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조금 침해된다. 이게 이제 2등급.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나, 정기적으로 일단은 뭐 뚜렷한 경향성을 가지고 침해되는 단위들이 3등급에 속하죠. 그리고 이제 좀 뭐라고 해요, 의도적으로 침해하는 나라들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보장 안 하는 나라들이죠. 그게 이제 4등급이고, 우리나라가 요 5등급에 속한 나라인데, 이 나라를 어떻게 분류하냐면 법 제도 자체가 노동권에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나라들을 5등급이에요. 거기에 한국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실 5 플러스 등급은 등급으로 취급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부 기능 자체가 마비돼 가지고 노동권이고 뭐고 없다, 이런 나라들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등급 분류 지수의 5등급 자체가 법 제도 자체의 노동권을 보장하고 있지 않다라고 보는 거라서 최하위 등급. 특히나 우리나라는 OECD 국가들 있잖아요. 그 회원국 안에서 5등급 받는 데가 별로 없어요. 우리나라가 5등급이라 최하위 등급이라고 하는 겁니다. 특히나 OECD 회원국인데도 불구하고 5등급인 나라들의 경향이 기업들이 살아야 뭐 노동자도 살 수 있다라는 논리가 좀 퍼져 있는 나라들이에요. 근데 사실 보면 기업들 사는데 노동자들도 산다라고 하지만 그 나라들의 노동권 자체가 법 제도상으로도 보장되지 않는다는 거죠. 아예 법 제도에서 노동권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 이게 이율배반적이라는 거죠. 기업이 산다고 해서 노동자들이 살지 않다라는 게 확연하게 드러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한국에서 오늘도 노동법 위반으로 피해를 받는 노동자분들이 진짜 많으실 것 같은데 오늘 함께 나눌 사연 읽어주시죠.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방송 보고 임금 체불인지 아닌지 궁금해서 사연을 남깁니다. 50명 정도 일하는 제조업체에서 올해 3년째 근무하고 있는 여성입니다. 입사할 당시에 회사에는 8시간 근무하는 사람도 있고 6시간 근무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저도 어린 자녀들이 있어서 하루 종일 일하기는 힘들어서 하루 6시간 일하는 것으로 하고 근로계약서를 썼습니다. 올해 들어 코로나 되고 회사에서 퇴사하는 분들도 좀 생겼는데요. 의외로 회사에 일이 많아서 6시간 일하던 사람들에게 한두 시간씩 일을 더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월급을 받았는데요. 같이 일한 분이 회사에 연장근로에 대한 가산수당은 안 주냐고 문의를 했습니다. 저도 월급 명세서를 보니 연장근로 가산수당 없이 1시간, 2시간 더 일한 시급만큼만 월급이 들어왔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런데 회사에서는 일한 시간이 8시간을 넘지 않으면 연장근로 가산수당을 줄 필요가 없다고 했어요. 근로계약서에는 6시간 근무하는 걸로 했는데 그러면 6시간 넘어 일을 시키면 연장근로이고 그러면 가산수당을 더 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사연 남겨주셨어요. 사실 뭐 이거는 회사 상황에 따라서 약간 아리송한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좀 8시간 이하로 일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분들이 단시간 노동자인지 아니면 통상 노동자인지 이 차이에 따라서 이제 가산수당, 연장근로에 대한 가산수당을 받고 안 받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일단은 제가 판단을 할 때 보면 이분은 단시간 노동자예요. 예, 단시간 노동자이기 때문에 회사에서 이분께 연장근로에 대한 가산수당을 지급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회사가 노동법을 잘못 알고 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일하는 근로시간이 6시간이고 짧기 때문에 연장에 대한 가산수당을 못 받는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근로기준법에 보면은 하루 8시간 이상 근무를 하면 연장 근로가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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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장 근로 가산수당으로 시급의 50%를 더 줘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그게 틀린 건가요?
네네, 예.
8시간 일 안 했는데.
아니에요. 예, 그 말 자체는 근로기준법 내용이 맞습니다. 예, 근데 이분 경우에는 사실 그 단시간 노동자라고 분류하는 것, 이게 소정 근로시간에 따라서 노동자들에게 적용되는 이제 법이나 제도, 이게 법 규정이 좀 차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분 사연에 근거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그 사연에 나오는 이 회사가 보면 그 일하는 분들이 전부 6시간만 만약에 일을 하시는 분이 있다라면 사실 근로시간이 8시간까지 넘지 않으면 연장근로에 대한 가산수당을 못 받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제 이분이 일하는 회사에서 보면 8시간 일하는 사람도 있고 또 6시간 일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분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려면 아까 말씀드린 소정 근로시간에 따라서 구별되는 노동자들, 이 적용받는 법이 다르다라는 부분을 이해하셔야 돼요.
아,
그래서 일단은 소정 근로시간, 요 근로시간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노동자가 구별되는지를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그 단시간 노동자라는 규정이 딱 보이실 거예요. 여기 보면 같은 종류의 업무에 종사하는 통상 근로자의 일주 동안의 소정 근로시간에 비해서 짧은 노동자. 예, 그러니까 요 얘기를 보시면 우리 회사에 같은 종류의 일을 하는 사람에 비해서 짧게 일하는 사람을 단시간 노동자다, 이렇게 구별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이 표에 보시면 여기 초단시간 노동자에 대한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한 주에 일하는 시간이 전체 시간이 15시간 미만인 분이죠. 그래서 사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 단시간 노동자, 초단시간 노동자 이분들이 좀 많이 늘었어요. 예, 그래서 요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규정 자체가 문제가 있는데, 특히 초단시간 노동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로기준법에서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연차든 아니면 주휴수당이든 뭐 이런 부분에서 다 영향을 받습니다. 이 적용을 안 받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4대 보험도 일단은 산재보험만 우선 들어갑니다. 전체가 다 들어가는 건 아니고, 3개월 이후가 되면 고용보험도 들어가는데요. 3개월이 지나면 초단시간 근로자도 계속 근로하는 노동자로 보고 4대 보험 자체에 대해 고용보험 이거를 신고해라 라는 건데, 신고할 때는 3개월 전에 이미 입사한 사람인데 초단시간 노동자다 라고 해서 3개월 전부터 되는 고용보험 그 보험료를 다 내야 돼요.
예, 그러니까 3개월 지난부터 고용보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만 좀 주의를 하셔야 이 법 위반한 게 아닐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사연 주신 분이 단시간 노동자이기 때문에 6시간을 넘겨서 일을 한 것에 대해서 연장 근로이고 가산수당을 결국에는 줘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사연 주신 요 분이 딱 단시간 노동자예요. 그러니까 사연 주신 분은 6시간을 일하니까 단시간 노동자네, 뭐 이렇게 판단하는 거는 좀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앞서 내용에서 보셨듯이 같은 회사에 내랑 유사한 업무를 하시는 분이 있고 그분과 비교했을 때 나는 짧게 일하는 사람이다. 이때 단시간 노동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근로기준법 말고 기간제 및 그 단시간 근로자에 대한 법률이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규정하고 있는 연장근로에 대한 규정을 적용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같이 보시면서 얘기 드리면, 여기에 1, 2항은 기본 보셔야 되고요. 연장근로 하려면 동의를 받아야 된다. 이 내용이고, 3항에 딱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소정근로시간, 사용자와 노동자 간에 맺은 이 소정근로시간을 초과해서 단시간 근로자에게 연장근로를 시킬 때는 50%를 가산해야 된다. 이 내용이 별도로 있어요.
시급의 50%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사연 주신 분도 연장근로를 한 부분만큼 1시간, 2시간에 대해서는 50%의 추가 가산수당을 지급해야 된다는 거죠.
좀 헷갈리긴 하는데요. 6시간 근무라는 6시간이라는 근무한 시간을 보는 게 아니라 나와 똑같은 일을 하는 사람인데 일하는 시간이 나보다 많은 사람이 있으면 나는 단시간 노동자에 대한 규정을 적용받고 그 다음에 나와 똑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 없으면 근로기준법 적용을 뭐 또 받는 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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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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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내용인데요. 우리 회사의 모든 사람들이 6시간 다 근무하고 있다라고 하면 난 단시간 노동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예. 그냥 통상적인 노동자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근로기준법을 적용받는다는 거고, 그냥 말 그대로 일반적인 노동자인데 6시간만 일할 뿐이다.
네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단시간 노동자에 관한 적용을 받는 게 아니고 근로기준법을 적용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근로기준법의 56조에 대한 적용을 받습니다. 요 보시면 그 내용에 보시면 우리 회사 모든 사람들이 6시간을 근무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8시간까지 일을 시켜도 그 2시간은 연장근로를 안 본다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가산수당을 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56조 여기 1항을 딱 보시면 8시간 이상 일을 할 때에 연장근로 가산수당을 지급하도록 하고 이 규정에 따라서 임금을 받으셔야 한다. 그래서 예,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네.
헷갈리긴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사실 법 두 개라서 예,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딱 이 두 개를 같이 놓고 보면 이게 선명해집니다. 그래서 PPT 요 제가 띄워드린 거 다시 보시면 위에는 근로기준법 내용이에요. 그리고 아래는 기간제법 내용이죠. 그래서 헷갈리시는 분들은 이 화면을 한번 뭐 정지시켜 가지고 한번 보시면 정확하게 아마 확인이 되실 거예요. 어떨 때에 단시간 노동자가 되는지, 어떨 때에 그냥 근로기준법 적용받는 노동자가 되는지, 딱 두 개 비교해 놓고 보시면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방송 나간 뒤에는 유튜브로도 올리니까요. 그 유튜브 내용 보실 때는 화면 딱 정지해 놓고 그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그 방송 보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아니면 질문하실 게 있으면 언제든 뭐 여기 전화번호 나가는 저희 상담소로 문의를 주셔도 되고요. 저희 방송 이후에 유튜브로도 올라가니까 그 유튜브에 댓글 남겨주셔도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우리 노동자들 스스로 노동자의 권리를 찾아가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저희 유튜브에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